고린도전서 8장, 고린도전서 8장 5절부터 6절까지 말씀을 봅니다. 고린도전서 8장 5절에서 6절까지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5절 6절 두 구절입니다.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비록 하늘에나 땅에나 신이라 불리는 자가 있어 많은 신과 많은 주가 있으나 그러나 우리에게는 한 하나님 곧 아버지가 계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났고 우리도 그를 위하여 있고 또한 한 주 예수 그리스도가 께서 계시니 만물이 그로 말미암고 우리도 그로 말미암아 있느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 찬양과 영광을 주님 앞에 돌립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야 되는데 하나님을 잘못 알아 귀신들의 가르침을 쫓아갈 수가 있는 위험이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제대로 믿어서 우리 하나님을 정확히 믿고 의지하며 따라가는 저희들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이번 주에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이 뭐냐? 세례의 초대교회 세례 과정을 통하여 그분은 한 분 하나님이시고 그분이 구약에는 여호와로 나타났지만 신약에는 예수로 오신 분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원래 이름은 여호와였지만 하나님의 새 이름이 예수다. 그러면서 그 예수님은 구약의 여호와와 그 다음에 메시아 이 두 가지가 합쳐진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을 얻을 수가 있다. 이런 얘기를 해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한 분 하나님에 관한 이야기를 조금 더 나가겠는데요. 우리가 알아야 될 사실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라는 것에 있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나타난 하나님이라고 하죠. 요한복음에는 우리에게 보여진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나셨다. 그래서 나타난 하나님, 보일 수 없는 하나님이었죠. 하나님은 볼 수도 없고 보이지 않는 자인데 그분이 육신을 입고 오심으로 나타난 하나님이었다 라고 요한복음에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나타난 하나님을 통하여 하나님이 누군지를 정확히 알 수 있었어요. 구약에 능통하고 구약의 모든 것을 다 암송하고 있었던 수많은 랍비들, 쉽게 말해서 유대의 그 종교 지도자들에 해당되는 그런 율법의 스승들도 예수님을 몰라보고 예수님을 죽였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어떤 능력, 인간의 능력이라 할까요? 인간의 지혜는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 한계가. 그래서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제대로 알 수 없어요. 진짜 성경 박사라고 하는 사람들이 성경을 모르고 진짜 성경에 정통한 사람이라는 사람들이 몰라요. 왜 그렇게 모르냐면 가장 중요한 것이 첫째는 교리에 너무 빠져 있어요. 왜냐하면 성경에 하나님이 누군지를 성경을 다 읽어보면 나올 거 아닙니까? 근데 성경을 이게 다 읽을 수가 없잖아요. 보통 사람들이 다. 성경을 다 읽을 수가 없어요. 일상생활도 바쁘고 또 뭐 성경적인 지식도 부족하기 때문에 다 읽을 수가 없으니까 이 성경보다도 편하게 접근할 수 있는 게 교리입니다. 하나님은 누구고, 하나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이다. 그 다음에 그분이 그 성자 예수 그리스도 성자론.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 누구다, 아들이 뭐하러 오셨다, 이렇게 교리가 정리되어 있잖아요. 그분이 나중에 재림하신다 종말론까지 교리로 다 정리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교리들이 정해놓은 교리들이 그동안에 뭡니까? 성경을 성경대로 그대로 보지 못하고 그 뭡니까? 교리에 어떤 한번 딱 정해지면 그것이 맞겠지라는 어떤 생각 있잖아요. 이거 맞겠지. 그런 생각. 그거에 대해 한 가지 못하는 어떤 한번 딱 정해버리면, 법으로 정해버리면 잘 이렇게 바꾸기 어려운 그런 인간의 한계가 있죠. 북한도 김일성하고 김정일하고 어떤 그 신처럼 이렇게 받들어 놓으니까 그의 아들이 아니고서는 권위가 인정을 못 받잖아요. 그러니까 그의 아들이 무식하고 그의 아들이 좀 젊어도 그런 신처럼 떠받들어서 이번에 국방이 아니라 노동당 위원장이라고 이렇게 정의를 내려서 최고의 영도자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아무도 거역하지 아니하고 전부 다 환영한다고 이렇게 하는데 속으로는 아닐지언정 다 그렇게 하고 있다 이 말이죠. 그게 바로 한번 정해버리면 속으로는 아닐지라도 겉으로는 다 그렇게 한다 이 말이에요. 빨간 꽃 같은 것을 흔들면서 환영을 하고 가짜 쇼를 다 한다 이 말이에요. 이 27일 날, 이번에 27일 날 소련의 어떤 그 북한의 그 어떤 일상생활을 영화로 만들어 가지고 소개를 하려고 북한에 1년 동안 들어가서 북한을 찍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소련의 그 영화 그 뭡니까 감독이 1년 만에 반대 영화 다큐 영화를 만들었어요. 북한하고 소련하고 절반 절반씩 돼가지고 합작을 해서 영화를 만들려고 영화를 찍었는데, 영화를 찍으면서 이 감독이 너무 충격을 받았어요. 무슨 충격을 받았냐면 모든 것이 다 세트장이더라, 이렇게 답을 내렸어요. 무슨 말이냐면 텔레비 나오는 모든, 그러니까 어떤 그 매스 미디어에 비치는 모든 것들은 다 미리 다 얘기를 해서 다 만들어 가지고 보여주는 쇼예요, 쇼. 다. 처음부터 끝까지 싹. 평양 자체가 세트장이고 모든 사람들이 다 세트라는 거예요. 거기만 딱 하면은 아, 그냥 그렇게 나간다는 거예요. 애들도 그냥 싹 이렇게 하고, 그냥 어쩌면은 뭐 이렇게 기계라고 해야 되나? 사람의 뇌가 빠져버려요. 뇌가 없어요. 뇌가 없는 상태. 우선 그 상태로 딱 돼버렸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아무렇지도 않게 행동한다는 거예요. 또 그것을 당연히 그렇게 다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속으로는 아니지만 좌우지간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소련 감독이 소련이 아니고 구소련이니까 러시아 감독이 깜짝 놀래가지고 그 찍기 전에 찍은 후에까지 찍을 거 아닙니까? 영화를 찍을 때는 에? 그 장면을 딱 찍는 것이 아니라, 자 준비하겠습니다. 그때부터 찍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찍기 시작해서 그 다음에 영화가 되고, 그 다음에 컷 해놓고는 그 다음에 또 끝까지 찍어서 나중에 영화 편집을 하거든요. 그 앞뒤에 영상을 찍은 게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그것을 다큐멘터리로 만들어가지고 모든 잠자고 숨쉬고 밥 먹는 것까지 다 세트로 만들어서 그들이 했던 모든 것들을 다, 이게 전부 다 가짜고 전부 다 쇼다 라는 사실을 이번에 27일 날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공개를 해요. 그 쇼. 그게 한번 어떤 법칙으로 되어버리거나 어떤 한번 딱 교리적으로 딱 되어버리면 바꿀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전에까지 우리가 알고 있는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 있는 교리에 대해서 전부 다 얼마나 많이, 삼위일체론, 삼위일체론이요, 정확히 보면 다 틀렸어요. 종말론이요, 다 틀렸어요. 예수님에 대해서도 거의 이렇게 뭐 자체 제대로 표현을 못했어요. 그런데 어떤 그런 교리들이 쑥 내려오면서 정리가 되다 보니까 그 다음부터는 더 이상의 말이 없어요. 그대로 믿고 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자인지, 얼마나 어리석은 것인지.
여기에 오늘 <clears throat> 6절에 보면 우리에게는 한 하나님 곧 아버지가 계시니, 성경에는 한 하나님이 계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한 하나님 곧 아버지가 계시니. 아버지가 계신다 했는데 구약 성경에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지 않았지요. 아들이 오심으로 아버지라고 했어요. 그 아버지가 나를 보냈다고 그랬고. 그러니까 원래 하나님은 한 분이었는데 그 한 분인 하나님이 아들이 오심으로 그 하나님을 아들은 아버지라 불렀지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아들은 이 땅에 오셔서 죽었기 때문에 하늘에 계신 분은 아버지 하나님이고 이 땅에 계시는 아들 하나님이라. 그렇게 정의를 했는데 틀린 정의가 아니에요. 이게 맞는 정의입니다. 틀린 정의가 하고 맞는 정의였는데 이 맞는 정의가 이것만이 아닌데 이것만으로 정해버린 것이 문제였던 거죠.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전에 하늘에서 아들로 존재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교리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전에는 하늘의 아들로 있었대요. 아예 처음부터. 아버지도 있었고 아들도 있었고, 그것을 예수님이 오심으로 비로소 하늘에 계신 분을 아버지라 칭했는데 교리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처음부터 아버지도 있었고 처음부터 아들도 있었고 처음부터 성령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구약시대는 그 아버지가 여호와로 자신을 계시하셨고, 그리고 신약에서는 그 아들이 원래부터 있었는 그 아들이 이 땅에 오셨다 이렇게 얘기를 함으로 이 아버지가 있고 아들이 있다. 그런데 예수님을 보니까 예수님도 하나님과 똑같은 모든 속성들을 지녔더라. 그래서 예수님도 하나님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둘 된 거예요. 이것이 300년대에 정해진 겁니다. 400년대 가서 성령도 하나님이어야 되지 않냐 해가지고 400년대 가가지고는 세 분을 하나님으로 정했어요. 이 교리가 정한 거예요. 그래서 세 신이 돼버렸어요. 그런데 이것이 잘못된 거예요. 이것이. 그런데 이것이 잘못된 것이 벌써 2000년이 안 돼도 1700년 이상을 유지해 오니까 이것이 고착화돼가지고 절대 바꿀 수 없는 것으로 됐는데, 이것 때문에 이단들이 우후죽순처럼 생겼고, 이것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모르고, 자, 5절 보세요. 비록 하늘에나 땅에나 신이라 불리는 자가 있어 많은 신과 많은 주가 있대요.
거짓 것들이, 귀신들이 하나님의 흉내를 낸다. 왜? 귀신들도 타락한 천사이 원래 천사였지 않습니까? 천사였기 때문에 능력이 있어 여호와의 말씀을 이룰 수가 있었다 이 말이죠. 하나님 보좌 곁에서 하나님을 지켜봤기 때문에 이 천사들은 가변적인 존재잖아요. 그의 모양을 바꿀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가변적인 존재에다가 그 다음에 능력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 흉내를 내도 하나님인 줄 알아요. 왜 금방 그런 사람들이 그렇게 알아듣느냐? 하나님은 아버지 하나님도 있고 아들 하나님도 있고 성령 하나님도 있으니까 이런 하나님도 있겠지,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 사람들이 속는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내려온 이상, 아들로 오신 이상, 그때부터는 하나님이 아버지라고 불리기도 하고 아들이라고 불리기도 하지만 그전에는 그런 생각이 없었어요. 그냥 한 분 하나님이었다 이 말이죠. 자, 열왕기하 19장을 보겠습니다. 열왕기하 19장 14절, 이 14에서 19절. 구약의 성도들은 다 하나님이 한 분이죠. 그 한 분. 홀로 한 분이신 그분을 배웠다 이 말이에요. 왜? 아직까지 아들로 나타나지 않았으니까. 네. 자, 14절입니다. 14절에서 19절까지 봅니다. 히스기야가 사제의 손에서 편지를 받아보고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서 히스기야가 그 편지를 여호와 앞에 펴놓고 15절 읽습니다. 시작. 그 앞에서 히스기야가 기도하여 이르되 그룹들 위에 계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천하 만국의 홀로 하나님이라. 주께서 천지를 만드셨나이다. 아멘. 하나님은 한 분이셨어요. 구약시대는 아직 아들로 오시지 않았으니까. 그 한 분 하나님이 그때 아들이 옆에 있었던 게 아니에요. 옆에 있었다면은 그룹들 위에 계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천하 만국의 둘인 하나님이라. 아버지 하나님이 있고 아들 하나님이 있습니다 라고 표현을 했어야지요. 그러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보좌는 한 개뿐이고 그 보좌에 홀로 한 분이신 한 분이 앉아 계신다. 그 홀로 하나다 이 말이에요. 자, 19절 거기도 한번 볼까요? 시작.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옵소서. 그리하시면 천하 만국이 주 여호와가 홀로 하나님이신 줄을 알리이다. 이 구약의 성도들은 그 혼자 홀로 계신 그 하나님을 여호와로 불렀다 이 말이에요. 근데 그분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심으로 이제 하나님이 둘인 것처럼 보여지기 시작한 거 있잖아요. 그렇잖아요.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오심으로, 다시 말해 신성만 계시던 분이 인성을 지니고 오심으로 두 분 하나님으로 보인 것처럼 돼 있어요. 왜? 땅에 육신을 입고 계신 분이 있으니까.
그때는 두 분 하나님이라 해도 틀린 표현은 아닐 수 있어요. 왜? 하늘에는 하나님이 아버지가 계시고 이 땅에는 아들이 있었으니까. 그러나 아들이 올라가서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들이 올라가셨잖아요. 부활에 승천했잖아요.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다고 그래요. 하나님 우편에 보좌는 없어요. 그럼 우편에 앉아 계신다는 상징적인 표현이에요. 그러면 예수님이 어디 가셨느냐? 그 예수님이 하나님의 보좌 가운데 앉아 계시는 거예요. 지금은 천국에 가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사셨던 육신을 입었던 기간만 하나님이 두 분처럼 보이는 거였지, 그분이 승천한 후에는 다시 한 분이에요. 자, 요한계시록 3장 21절. 요한복음 3장 21절 읽습니다. 시작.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 같이 하리라. 예수님이 이기고 이기시 보좌 우편에 앉았다는 상징적인 의미고, 예수님이 이 세상에서 모든 사역을 완성하시고 사탄 마귀를 이기시고 승리하셔서 하나님 보좌에 앉아 계시다 이 말. 자, 7장으로 또 넘어갑니다. 7장. 요한계시록 7장 15절 17절까지 딱 읽어보면 보좌에 누가 앉아 계신지 딱 나와요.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그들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고 또 그의 성전에서 밤낮 하나님을 섬김에 보좌에 앉으신 이가 그들 위에 장막을 치시니 그들이 다시는 주리지도 아니하며 목마르지도 아니하고 해나 아무 뜨거운 기운에 상하지도 아니하리니. 이는 보좌 가운데 계신, 보좌 가운데 누가 있어요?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주실 거예요. 보좌 가운데 누가 앉아 계세요? 이 땅에 육신을 입고 33년 반의 생애를 사시고 모든 사역을 다 완성하신 그분이 올라가셔서 하나님 보좌에 앉아 계신다. 근데 그 보좌에는 누가 앉아 계세요? 하나님이 앉아 계시는데 결국 예수님이 하나님이라 라는 사실이죠. 그러니까 이 요한계시록만 제대로 읽어봤어도 하나님이 두 분이라는 표현을 쓸 수가 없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나타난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은 얼마든지 동시 존재가 가능하잖아요. 전능자니까, 무소부재하시니까. 하늘에도 계시고 아들로도 계실 수가 있죠. 하나님은. 우리 동탄명성교회 예배만 드리러 오겠어요? 다른 교회도 예배 드리러 가시죠. 동시 존재가 가능하니까 예배 받으시러 가시죠.
피조물이는 동시존재가 불가능해서 여기 있으면 저기 없지만 하나님은 동시존재가 가능하시니까. 그래서 한 분 하나님이 그렇게 나타났다고, 나타나신 하나님이라고 하니까 그렇게 알아야 되는데 하나님을 두 분 하나님이라고 하니까 여호와 증인은 절대 기독교를 이단이라고 합니다. 자기들. 왜? 예수도 하나님이라고 그런다. 피조물도 하나님이라고 그런다. 이런 식으로. 예수님을 못 알아보는 거예요. 절대 못 알아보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이 개신교, 현재 개신교라는 이 기독교가 성부, 성자, 성령이 만세전부터 성부, 성자, 성령으로 있고 만세 후에도 성부, 성자, 성령으로 있다고 가르치니까 절대 여호와 증인들은 기독교를 이단시합니다. 그들이 이단이지만 그들은 절대 안 믿어요. 또 유대인들도 하나님 한 분이라고 그러는데 어떻게 아들 하나님이 예수님이냐? 안 믿는 거예요. 한 분 하나님을 모르니까. 그래서 오늘날에 한 분 하나님이라는 것만 정확히 회복만 되어도 유대인들도 회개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을 받을 수 있고 여호와 증인도 회개하여 여호와가 예수님으로 오셨구나라는 사실을 믿고 천국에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단들이 헛된 소리를 못하는 거죠. 어머니 하나님도 있다. 이런 헛된 소리를 못하는 거예요. 한 분 하나님이니까. 어디에 성경에 어머니 하나님이 있다고, 어디에 성경이 그런 말이 나옵니까? 다 만드는 이야기지. 그런데 속는 것이죠. 왜? 아버지 하나님도 있고 아들 하나님도 있으니까 어머니 하나님도 있겠지. 이런 식으로 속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고린도전서 8장에 많은 신과 하늘의 하늘과 땅에는 많은 신과 많은 주들이 있으나 우리에게는 한 하나님 곧 아버지가, 이제는 그분이 아버지라고 불리는 그 하나님이 한 분이다 이 말이에요. 그 세상에 많은 신과 이런 게 있으나 이게 다 가짜라는 거예요. 이거 다 가짜. 오직 하나님만 한 분인데 그 한 분이 아들로 오셔서 그분이 예수님이니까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볼 수 있는 눈이 열려야 이 구원이 일어나는 거예요. 근데 여호와 증인은 끝까지 그걸 거부하는 거예요. 유대인도 끝까지 그걸 거부하는 거예요. 그러니 구원을 받을 수가 없죠. 하나님이 직접 오셔서 내가 하나님이라기도 못 알아들은 백성인데 지금 백성이 그걸 알겠습니까? 참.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은 한 분이신데 그 한 분인 그 하나님이 곧 이 땅에 오셔서 육신을 입으심으로 분리가 되셨죠. 인성과 분리가 되셨으나 다시 그분이 한 분이시니까 그 보좌는 하나님의 보좌이지만 어린 양으로 분리된 적이 있잖아요. 그 인성으로. 그래서 그 인성을 가지신 그 예수님, 그분이 있기 때문에 천국의 보좌는 요한계시록에 딱 보면은 요한계시록 22장 1절과 3절을 보면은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라. 보좌들이 아니라 보좌는 하나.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아 그렇구나. 하나님은 한 분이신데 이 생각을 우리가 회복을 하기 시작하면 수많은 유대인들, 수많은 여호와 증인을 구원할 수 있어요. 이단에 빠진 자들. 이 정확히 이게 회복이 되면. 근데 이게 회복이 안 되고 성부에서 성령으로 만세부터 있었다 하니까 삼신론이 돼버리니까 도무지 그들하고 대화가 안 되는 거예요. 그들이 얼마나 열심인데요. 여호와 증인 얼마나 열심인데요. 잠깐 잘못한 거예요. 이번 주 금요일 저녁에 제가 여호와 증인에 대해서 좀 설교를 할 텐데요. 그들 완전히 속고 있어요. 여호와 증인 그 교리에 대해, 교리에. 성경을 그들이 따로 번역했는데 따로 번역한 성경에도 성경을 바꿔버렸어요. 성경을 바꿨어요. 그래가지고 그걸 믿는 거예요. 그게 성경이 진짜 성경인 줄 알아요. 신세개혁이라고 있어요. 완전 속고 있어요, 그들. 그 사실을 제가 그래서 이건 설교를 한번 해야 되겠대요. 여호와 증인들을 제 설교를 들으면 아, 우리가 잘못 지금까지 본부에서 말하는 게 다 거짓이었구나. 이게 막 다는 아니지만 본부에서 말하는 핵심 진리가 거짓이었구나 하는 사실을 알게 될 거예요. 그럼 그들 중에 여호와 증인 많은 사람이 통곡할 겁니다. 정확히 알게 되면. 그래서 우리가 진짜 알아야 될 하나님은 한 분 하나님. 그분이 우리를 구원하러 육체를 입고 오셨다. 그래서 그분이 아들 하나님. 그분이 아들 하나님이지만 그분은 하나님 자신이다. 이걸 확실히 믿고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이 우리의 구원자요. 천국에 가도 보좌에 앉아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본다 생각하시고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 한 개의 보좌다 생각하시고 그분만을 믿고 가서 오늘도 절대 많은 신과 많은 주들이 거짓으로 하나님 노릇을 하려고 하는 거 속지 말고 온전히 하나님만 믿어서 구원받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하나님이 누군지를 오늘도 잘 모르고 사탄 마귀의 꾀임에 귀신들의 가르침에 놀아나 하나님을 제대로 믿지 못하는 이단 세력이 많이 있습니다.
주여, 그들도 열심히 있어서 성경을 공부하다 이단에 빠졌겠지만 성경을 정확히 볼 수 있는 눈, 아니 원문을 정확히 알아서 아, 성경에 이렇게 말하고 있었구나 확실히 알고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시며, 오늘 또한 저희들의 눈이 교리에 감겨 있으나 성경 66권에 나와 있는 대로 우리가 하나님을 믿어서 이제 하나님을 제대로 믿음으로 더 이상 이단에 빠지지 말게 하시고 한 분 하나님 믿어서 천국에 들어가는 저희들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간절히 기도하시다가 자유스럽게 돌아가시겠습니다.